중앙일보와 미국 전략국제문제연구소 CSIS가 오늘 서울에서 공동으로 포럼을 열었습니다. 대북정책의 방향을 놓고 뜨거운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안혜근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북한핵을 폐기하는 비핵화와 북미관계 정상화의 순서를 놓고 제임스 스타인버그 전 미국 국무부 부장관과 문정인 연세대 교수가 서로 다른 주장을 내놓았습니다. 스타인버그 전 부장관은 오바마 정부에서 초반 외교 정책을 주도했습 문교수는 노무현 정부의 외교 정책을 이끈 전문가입니다. 문교수는 관계 정상화와 비핵화가 결국 병행되야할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 Americans tend to see the diplomatic normalization of North Korea as a final destination. But the North Koreans think that that should be the first step because that that involves recognition of North Korea. 반면 스타인버그 전 부장관은 북한의 실체를 인정해도 북한은 계속 합의를 깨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마이클 그린 CSIS 일본 석좌 연구원은 새롭게 들어선 김정은 체제가 아직 전권을 장악하지 못해 불안정한 상태라고 분석했습니다. I would guess that the next u s. administration and the next Korean administration may have to deal with the end of Kim Jong-un regime. Yeah, that doesn't mean that North Korea collapses, but I think it's possible. Kim Jong 김정은 제1국방위원장의 입지 역시 여전히 불안정하다고 말했습니다. 중앙일보와 CSIS 포럼은 한국과 미국의 외교안보 전문가들을 초청해 한반도 문제의 해법을 진단하는 모임으로 올해 2회째를 맞았습니다. JTBC 안희근입니다.